영상을 십 분을 채워야 되기 때문에 그런 식상한 얘기로는 삼십 초밖에 못 세워. 여러분 무슨 십 분 동안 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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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, 맛있어 이래가지고 그렇게 채우지 않을 거면은 나는 왜 흑우가 되었는가? 이거 맞아? 이렇게 한다고? 되라고? 이거 맞아요? 자, 그래서 나는 왜 흑우가 되었는가? 여러분, 이 흑우의 뜻을 모르는 사람이 많더라고. 댓글에 보면은 흑우가 뭐예요? 왜 흑우라고 불러요? 약간 이런 게 있어서 그거부터 일단은 설명을 좀 해드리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요거, 요거 원래 호구에서 왔습니다. 호구. 호구에서 온 거예요. 호구가 뭐냐? 바둑 있잖아요. 바둑. 바둑이가 아니라 바둑이요. 그럼 이제 바둑이 보면 이렇게, 이렇게 돼 있는 거 있잖아. 여기다가 이제 돌을 두면은 여기다가 이렇게 하나를 더 넣으면 요게 이제 먹히는 거잖아. 맞죠? 요거 요렇게 세 개가 되어 있는 거로 호구라 그러는 거예요. 이게 한자로 호랑이 아가리란 뜻이에요. 그래서 바둑에서 나온 용어예요. 그래서 이 안에 들어가는 거는 매우 어리석은 짓이다 이래가지고 호구예요. 요렇게 된 겁니다. 물론 이제 고차원적인 바둑을 하면은 뭐 둘 상황도 나오겠지만 어쨌든 이제 매우 어리석은 행동이다. 그래가지고 호구라고 나온 거예요. 호랑이 입이기 때문에. 자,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왔는데 이거는 처음 한 사람이 있다고? 지식 채널이야? 세상에. 자, 그래서 원래는 이런 표현을 많이 썼죠. 근데 요 단어가 필터링이 되는 커뮤니티가 많았어. 약간 도박 관련 커뮤니티라던가 스포츠 베팅 뭐 이런 거, 그런 커뮤니티에서 이게 필터링이 엄청 많이 됐어. 사용 금지 언어로. 그래가지고 여기서 뭐가 되냐? 사람들이 이제 필터링을 피해 가려고 호구 이런 걸 썼어. 이렇게 하다가 이게 이렇게 변한 겁니다. 네, 원래 호구에서 호구로 됐다가 흑우가 된 거예요. 요거는 이제 언제 쓰이죠? 비트코인 나왔을 때. 비트코인이 대박을 쳤잖아요. 몇 해 전에 이제 비트코인이란 게 나와가지고 전 국민들이 아주 그냥 비트코인에 엄청난 영향력에 빠진 적이 있죠. 정말 누구나 한 번씩은 사봤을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했잖아요. 그때 이제 흑우 이런 게 많이 쓰였죠. 밈으로. 왜 그걸 샀냐? 미련하다 이런 표현으로. 자매품으로 흑두루미도 있습니다. 흑두루미. 흑두루미는 왜 있냐? 두루미가, 두루미가 맨날 이렇게 서가지고 이렇게 자주 해요. 여기저기 자주, 자주 쳐다보여요. 이거 살까? 저거 살까? 이거, 이거 살까? 이거. 약간 이런 모습이 두루미와 닮았다. 그래가지고 흑두루미 이런 게 나왔었어요. 어쨌든 그래서 흑우는 뭐냐? 기본적으로는 어수룩하게 당하는 고객 뭐 이런 거를 뜻하는 겁니다. 아시겠죠?
제가 흑우라는 거를 받게 된 이유는 예전에 요리 채널에서는 이제 리뷰를 좀 했잖아요. 리뷰를 가지고 오는 것마다 뭐 어디서 저런 걸 들고 오나 할 정도로 끔찍한 제품들을 자꾸 들고 오는 거야. <laughs> 그거에 대한 해명입니다. 해명. 나는 왜 흑, 사실 흑우가 되려고 된 게 아닙니다. 그러니까 일부러 그런 제품을 가져온 게 아니고 해명 컨텐츠, 해명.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, 사실. 자, 첫 번째는 뭐냐면 나도 몰라야. 나도 몰라. 나도 모른다고. 이게 뭔 얘기냐? 내가 산 제품을 제가 체험해 본 게 아니에요. 처음 사는 거라고. 처음 사는 거야. 그거를 뭐 먹어보고 이게 뭐 별로라 가지고 이걸 뭐 까야겠다 이런 생각으로 사는 게 아니야. 이게 좋아 가지고 뭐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줘야 된다 그런 생각으로 사는 게 아니라고. 그냥 사는 거야. 나도 처음이야. 그래서 이게 좋은지 아닌지 나도 몰라. 그냥 산 거야. 이게 약간 natural born 흑우. 그냥 흑으로 태어났다. 어, 나는 그냥 좋아 보여서 샀어. 그러니까 그냥 그 제품을 그냥 처음 뜯어보는 거고 뭐 사전 공부를 한 게 아니야. 누구의 리뷰 이런 것도 듣지 않고 그냥 이렇게 보면은 음, 뭐지 이건 궁금한데? 궁금한데? 약간 호기심. 호기심 때문에 산 겁니다. 호기심. 아시겠어요? 그리고 뭔가 사전 공부를 하고 리뷰를 하는 것 자체가 약간 리뷰어로서의 진정성이 좀 떨어진다고 해야 되나? 그런 게 있지 않나요? 약간 전자제품 이런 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. 뭐 몇백만 원대에 기능이나 성능 이런 거를 표현해 주는 거에는 되게 좋은데, 사실 저는 이제 음식을 하잖아요. 그러니까 먹는 거를 해가지고 그렇게 비싼 건 없어. 그냥 사 먹을 만한 거를 사는 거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되게 뭐 디테일하게 얘기를 하거나 그러면은 여러분이 의심을 한다고. 의심을 해. 맞아요. 이 새끼 이거 광고하는 거 아니야? 의심을 한다고? 이렇게 이렇게. 흠, 뭐지? 광고인가? 돈을 받은 건가? 야, 이러는 거야. 아시겠어요? 어쨌든 첫 번째는 뭐다? 나도 모른다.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? 각. 유튜브 각. 이걸 봐야 돼요. 각. 왜? 좋은 제품은 할 말이 없어. 그냥 보기만 해도 여러분 제품이 딱 나왔는데 그냥 보기만 해도 이거는 야 평균 이상이다. 이거는 그냥 평균이다. 이런 제품들이 있잖아요, 여러분. 있잖아요. 마치 삼각김밥 같은 것들. 그냥 뭐 이 돈에 이거 주고 사면은 손해는 안 봐. 이런 것들 있잖아. 그런 거는 사서 뭔 얘기를 해. 여러분 유튜브에서 그런 얘기 보고 싶어요? 유튜브, 아, 새로운 뭐 참치 마요네즈 십 그램이 더 추가된 삼각김밥이 나왔습니다. 맛있네요. 삼십 초 끝. 아니 그럼 나머지 구 분 삼십 초는 무슨 얘기를 할 건데? 영상을 십 분을 채워야 되기 때문에 그런 식상한 얘기로는 삼십 초밖에 못 세워. 여러분 무슨 십 분 동안 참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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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 맛있어 이래가지고 그렇게 채우지 않을 거면은 뭔 얘기를 해 십 분 동안. 각이 안 나와. 그래서 그지 같은 제품을 가져올 수밖에 없고요. 네. <laughs> 이게 연결되는 게 뭐냐면은 좋은 걸 가져와 가지고 좋은 얘기를 하잖아? 그냥 광고야.
댓글에 어이 돈 받았네, 이거 광고다 막 달려. 이게 뭐 어때요? 아니, 나도 광고를 했으면 좋겠는걸? 그랬으면 좋겠는데? 광고였으면 돈이라도 많이 받았을 거 아니야? 아니, 나는 그지 같은 거를 내 돈을 주고 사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데 심지어 광고 의혹까지 받는다고? 그럴 순 없어! 그럴 순 없기 때문에 뭐라고? <laughs> 제품을 그냥 냉정하게 볼 수밖에 없는 거지. 좋다는 얘기를 못 하겠어, 솔직히. 뭐 좋다고 하면 무조건 다 광고라 그래가지고 사실 제가 지금까지 리뷰한 제품 중에 좋다고 한 얘기가 거의 없어. 거의 없습니다. 근데 좋다는 얘기를 안 하니까 문제가 뭔 줄 알아요? 광고가 아예 안 들어와. 그래서 결국은 뭐다? 광고 클린 유튜브가 됐다. 여기서 우셔야 됩니다. 여기서 우셔야 돼요. 자, 그래서 흑우 제품을 사는 이유가 뭐라고요? 첫 번째는 나도 몰라서. 두 번째는 뭐라고요? 유튜브 각 때문에. 그러면은 살 때 이미 별로 좋지 않은 걸 느끼고 사는 거냐? 맞아요. 살 때부터 이미 잘 약간 이건 긴가민가 하군 이런 걸 삽니다. 그리고 뭔가 약간 사고 나서 이걸 아무도 리뷰 안 하겠다 이런 걸 주로 사요. 사실 원래 이제 유튜브에서 뜨려면 남들이 하는 걸 해야 되는데 이거는 약간 역공이지. 거지 같은 거지. 좋은 전략이 아니야. 좋은 전략이 아니란 말이야. 하지만 뭐다? 해야 된다. 왜? 이런 걸 할 수밖에 없는 이유. 뭔 줄 알아요? 딱 이 두 가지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. 호기심. 호기심 천국. 두 번째는 뭐다? 조회수다. 자, 이 호기심은 이제 저의 호기심이기도 하지만 여러분들의 호기심이기도 합니다. 왜냐하면 여러분 입장에서도 뭐지 이거 뭔가 나왔는데 뭔가 애매한데 약간 좀 사면은 지뢰를 밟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약간 이런 것들 있잖아요. 이거 좀 누가 리뷰를 해줬으면 좋겠다. 내 돈은 너무 아까워. 이렇게 생각하는 것들 있잖아요. 누가 돈을 대신 버려줬으면 좋겠다. 돈 대버. 누군가 돈 대버를 해줬으면 좋겠다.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눌러보는 거라고. 그래서 이제 호기심 이런 게 나오는 거고, 대신 좀 해줬으면 좋겠다. 그 다음에 조회수지. 이 호기심과 조회수가 연결이 되고, 그 다음에 여기 부가적으로 있는 게 뭐냐면 대리만족이에요. 대리만족. 대리만족을 시켜주는 거지. 왜? 저 양반이 그지 같은 걸 사가지고 호기심을 충족을 해줬다. 그리고 나 대신 다른 사람들이 돈을 버리는 장면이 너무나 즐겁다. 나 말고 다른 사람들이 돈을 허투루 쓰는 걸 보면서 <laughs> 하하하 깔깔깔 너무 기쁘다. 카타르시스를 느낀다. 그런 거를 느끼기 때문에 조회수가 올라간다. 그래서 아마 앞으로도 계속 그런 제품들이 자주 나오지 않을까. 남의 불행은 나의 행복이다. 결론을 요걸 되게 간단하게 함축을 할 수 있어요. 나는 왜 흑우가 되었는가? 어떻게 된 거야? 자본주의다. 자본주의가 흑우를 낳았다. 흑우는 뭐다? 자본주의의 아들이다. 그래서 내가 흑우가 된 이유가 뭐라고? 자본주의가 낳아줬기 때문에.
킹스맨 대사는 뭐야?
Manners maketh man.
Take a chance on faith. I never wanna look back. Take a chance on faith. So take a chance.